한여름을 수놓는 매미 소리와 함께 이 한낮을 수놓고 있습니다. 예, 노랗게 핀 란도라라는 일반 장미입니다. 그리고 앞에 빨갛게 핀 장미는 역시 일반 장미로서 독일 로버트 케인입니다. 보시다시피 여러분 잎을 한번 보십시오. 이것이 여태 긴 장마가 가져온 장마의 못된 병충해를 장미에게 안겨준 것입니다. 노랗고 검게 점이 있는 이것이 장미의 노골병이라 할 수 있는 노균병 그리고 흑반병입니다. 반면에 또 잿빛 흰가루병이 곧 따라올 것입니다. 부랴부랴 날씨 좋은 틈을 타서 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이라도 빨리 예방을 해줘야겠습니다. 이뿐 아니라 장미 전체적으로 약을 칠까 합니다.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. 이제 장마는 끝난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장미의 칠 약들을 다 갖고 나왔습니다. 영양제도 있고 노균병, 흑반병, 그리고 흰가루병, 청벌레 약까지, 마지막으로 전착제를 잘 섞어서 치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쁩니다. <laughs> 장미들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얼른 치줘야 되겠지요. 네, 서둘러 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게 분무기 그 충전기입니다. 충전기. 요거는 이제 그 갖고 다니면서 충전시키는 그 배터리 팩이고, 요거는 이제 전기 충전기.
자, 이 배터리, 이 분무기 팩을 안에다가 연결을 시켜서 삽입을 시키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. 약을 혼합을 해야 되겠죠. 예, 먼저 요거는 이제 영양제부터 여기 20cc짜리거든요. 여기 20cc. 예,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
자, 우물가 이를 치면은 다른 쪽에는 다 칩니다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치면은 간단하게 좋지요. 질병 없이 잘 넘어갈 건데 워낙 비가 두서 없이 내렸어요 말이에요. 치나고 나면은 만약에 비가 왔다 하면은 이 약은 전부 다 허탕이고, 그렇게 미루다 미루다 보니까 오늘까지 왔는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 <laughs> 장미들은 참 속을 앓고 있네요. 장미들한테 죄송하지요. 이쪽 집 뒤 텃밭에 있는 덜 찔레꽃도 덜 찔레꽃은 보면은 굉장히 병충해에 강해서 안 치도 되는데, 그 아래에 스칼렛 메이딜란드 제가 옮겨 심었다 하지요. 있고, 새롭게 사다 심은 찔레꽃 그 나무들이 몇 그루 있습니다. 막 함께 우다가지고 치지요. 그래서 이리로 왔습니다.
이것이 스칼렛 메이딜란드. 이 꽃도 마찬가지. 안 보이는 이곳은 셸리 홈즈와 알바 메이딜란드.
아랫게 비가 왔다가 갔다가 할 적에 그 손질한 국화, <laughs> 청승맞게 그 비 맞고 한 국화, 예, 여기도 국화에도 보면은 응애와 그 진딧물이 굉장히 많이 찌입니다. 예, 여기도 장미에 치는 그 약이 있는 만큼 그래 미리 좀 치줄까 합니다.
집 좌측편 울타리 덩쿨 장미와 일반 장미가 있는 곳입니다. 장미는 다 했어요. 장미는 일단 예방과 치료약을 한꺼번에 쳤으니까 좋아지겠지요. 두고 봅시다. 추억의 저편 작은뜰의 행복 수호신 팽나무, 아주 아끼는 나무입니다. 네, 저희 덕이도 사철나무, 네, 이거는 이런 봄에는 그 청벌레가 붙어가지고 나무를 조지는데 지금은 그다지 해를 입지를 않습니다. 그러나 한번 예방 차원에서 약도 남았고 해서 한번 막 치주려고 합니다. 우리 앵두나무도 이렇게 해서 완전 방역, 완전 약은 다 쳤습니다. 이제 한 3, 4일 있다가 다시 한번 더 치줘야 딱 맞는데, 예, 그때 가서 한번 봅시다. <laughs> 분무기 역시 깨끗이 씻어주고 마무리 해야 하겠습니다.
그 물을 헹구기 전에 아까 이 충전 배터리 넣었지요. 그 배터리를 우선 끄집어내고 그렇게 물을 깨끗이 씻어줘야 그 배터리 이상이 없지요. 예, 이거. 예, 이렇게 해서 이 배터리 충전기는 다시 한 6시간 정도는 그 약을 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충전해가지고. 그래 이제 봐가면서 다시 충전을 시켜주면 됩니다. 충전시켜줬다가 다음에 칠 적에 다시 이렇게, 예, 넣어가지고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. 아주 쉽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닫아주면 끝이죠.
덩굴 장미인 함부르크 휘니스가 이렇게 여름도 마다 않고 예쁘게 잘 피어 있습니다.